잘 안 하는데 자기가 딱 밖에 나가가지고 이렇게 서 있는 거예요. 신자들이 다 빠져나가는데 이제 누가 한 사람 강의 좋았다는 얘기를 해주면 좋겠는데 강의 좋았다는 얘기를 아무도 안 해요. 엄청 서운해요. 그냥 삼분의 이 정도가 빠져나가는데 저쪽에서 아주 미니스커트를 짧게 입은 빨간 옷을 차려입은 어떤 자매님이 싹 빠져나가면서 어, 신부님 오늘 강의가 너무 좋았어요. 이렇게 지나가요. 여기서 멈춰야 되는데 그 신부님이 궁금해진 거예요. 그러면 오늘 두 시간 동안 자기가 하늘나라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럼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적이셨어요? 그랬더니 갑자기 이 자매님이 옷 색깔만큼 얼굴이 빨개진 거예요. 기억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한참을 생각하다가 아, 신부님이 해주신 그 딸기 이야기요 그러는 거예요. 하늘나라 이야기하면서 딸기 얘기를 왜 했을까? 지금 이 시간입니다. 제가 우리 가족들과 함께 노래도 하고 이런 이야기들, 그냥 그 거룩한 잔소리들을 서로 주고받는 이런 자리인 거예요. 거기서 딸기 얘기가 생각이 나요. 점심 때 신부님들하고 동창 신부들하고 밥을 먹는데 딸기가 나온 거예요. 너무나 상큼하고 아, 이거 신선하다. 오랜만에 딸기를 먹어보니까. 그래가지고 자기들끼리 이야기 꽃을 피운 겁니다. 꽃을. 그래서 어렸을 때 서리했던 얘기들, 딸기를 닮은 어떤 아가씨 이야기들 하면서 기분이 너무 좋아진 거예요. 그래서 이 딸기 이야기처럼 요렇게 우리가 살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그냥 지나간 건데 신학적이고 철학적이고 영성적인 얘기는 하나도 안 들어요. 그냥 그 딸기만 들은 거예요. 오늘 저녁에 저희가 식사를 하면서 얼마 전에 우리 중에 한 분이 사과를 보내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사과를 먹으면서 어, 이 사과 너무 맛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우리가 사과 얘기를 잔뜩 했거든요. 바로 그 딸기와 사과가 똑같은 얘기가 되는 거죠. 사실 이 강의를 통해서 뭔가를 열심히 적고 그러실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분들 마음속을 울리는 딸기 몇 알이면 충분해요. 나갈 때 제가 물어볼 겁니다. 오늘 딸기 몇 알? 그러면 대답을 해주시면 돼요. 양신부님한테 들은 얘기인데 이게 아마 실화인지 모르겠어요. 이거 지금 촬영을 하고 있어서 조금 불안하긴 한데 양신부님이 해주신 얘기입니다. 본인 얘기인지는 모르겠어요. 시골 본당에 가서 강의를 하셨대요. 그날 주제는 복음화. 복음화예요. 복음화. 복음화에 대해서 열심히 이제 우리 신부님 너무 잘하시죠. 뭐 지난주도 막 울고 웃고 야단이 났었다고 들었는데 딱 끝나고 나서 이제 양신부님 너무 잘 됐다 싶은 거예요. 딱 나가가지고 하는데 이번에는 한 팔십 되신 할머니가 딱 지나가면서 어, 우리 신부님 너무 잘생기고 말도 잘하고 그러면서 사실 양신부님 잘생긴 얼굴은 아니죠. 제가 조금 나온 것 같은데 괜찮아요? 그러니까 얘기 듣고 이제 양신부님 기분 좋아하시는 양신부님 얘기 아닙니다. 하여튼 그 신부님. 그리고 나서 이제 그 할머니가 질문한 거야. 팔십 먹은 할머니가. 근데 내가 너무 궁금한 게 있는데 도대체 그 고구마가 왜 이렇게 중요해서 두 시간 내내 고구마 얘기만 하냐고. 신부님은 두 시간 내내 복음화를 얘기했고 할머니는 두 시간 내내 고구마로만 말하더라고요.
오늘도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너그러운 박신부는 다 용서를 합니다. 왜냐면 우리 가족이니까. 괜찮아요. 그래도 그 딸기 몇 알이면 충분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미 노래 그냥 잘 불렀으면 그걸로 행복한 거예요. 아, 내가 어렸을 때 십팔 세 순이 때 했던 그 노래들인데 그 노래들이 왠지 오늘 따뜻하게 내 안에 다가왔고 식었던 내 마음을 다시 따뜻하게 데펴줬으면 나는 그걸로 충분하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하여튼 오늘 강의에 대해서 너무 큰 기대를 갖지 말라는 얘기를 하시면서 그래도 준비한 거 있으니까 피피티를 몇 개를 보겠습니다. 이걸 눌러도 좋은데 우리 교육분과장님과 팀워크를 한번 맞춰보기 위해서. 자, 우리가 지금 무슨 시기를 보내고 있죠? 대림 시기. 신부님들이 다 설명하신 거죠? 안 물어볼게. 그냥 예 그러시면 돼요. 예라고 안 하시면 우리 신부님들이 당황하시잖아요. 자, 처음에는 뭐 Adventus, Avvento, Advent라는 어려운 외국 말들이 있어요. 근데 제가 왜 이 말들을 가지고 나왔냐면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태리 말에 이 Avvento가 도착한다는 말을 상징하는 대림절이라는 의미예요. 근데 성모님께서 fiat, fiat이 무슨 뜻이에요? 데레사 자매님? 정태희 데레사 자매님? 데레사 하도 많으니까 지금 막 헷갈리시는 거예요. 박영숙 모니카 자매님, fiat이 무슨 뜻입니까? 예, 바로 그 얘기예요. 이 몸은 주님의 종입니다. 그대로 저에게 이루어지소서라는 말이 fiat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성모님의 fiat을 본받자고 계속 얘기를 하는 거죠. Fiat을 우리가 매일 기도 때마다 하는 말로 바꾸면 아멘이에요. 아멘. 아멘이 fiat이라는 거예요. 그대로 하느님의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란단 말인데 이태리 말에 뭐 다른 표현들도 있지만 특별히 avvenga per me라는 말이 fiat mihi 그 fiat하고 똑같은 말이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대림 시기에 가장 우리 마음속에서 우리가 하느님의 탄생을 준비하는데 선생님이 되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그 중에 성모님께서 첫 번째 선생님이신 거예요. 그 성모님의 fiat이라는 말이 바로 Avvento, 대림절의 의미더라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성모님처럼 되는 것이 대림 시기를 잘 준비하는 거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공부하는 거니까 이건 넘어가겠습니다. 너무 어려운 얘기를 했어요. 저답지 않게. 요거에서 중요한 것은 대림시기의 회개의 시기인데 그 밑에 있는 거 있죠? 되돌아서다, 가던 길을 바꾸다, 방향을 바로잡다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세요. 넘어가세요. 분과장님. 예. 전례시기 특징들 다 배우셨죠? 예. 넘어가겠습니다. 이거 우리는 이렇게 빨라요. 다 배운 거예요, 이미. 이거를 시험 보지는 않아요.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여기 있어요. 대림시기인데 도대체 뭘 기다리는가? 대림시기에 예수님께서 만약에 오신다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되는 역할은 뭐예요? 우리는 뭘 해야 되죠?
우리는 마중을 나가야 돼요. 마중. 마중은 무슨 뜻이요? 마음이 가는 중, 그런 의미가 있거든요. 근데 보면 누구를 기다리는지를 잘 들여다보면 굉장히 매력적인 표현들이 나와요. 특별히 성 베르나르도 성인이 이 표현들을 쓰신 거예요. 첫 번째는 십육 일, 오늘이 며칠인가요? 내일까지는 요 이야기들, 주로 재림하시는 예수님에 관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시는 것이 아니라 재림의 의미는 뭐냐면 내가 예수님께 가고 있는 것, 우리들의 심판에 관한 얘기, 최후의 심판, 공심판, 사심판 이런 이야기들이에요. 이것이 재림에 관한 얘기다. 두 번째는 새로운 탄생, 그야말로 아주 새롭게 신비하게 성모님의 태중을 통해서, 그 성모님의 태중을 문이라고 부르거든요. 하느님께서 그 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신다라는 얘기. 세 번째가 오늘의 주제, 성사와 뭐라고 돼 있어요? 표징. 어, 눈들이 아직은 충분히 좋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매 순간 우리에게 오시는 예수님에 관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십육 일까지 이 얘기예요. 나의 실존적인 종말론, 어려운 표현들 다 들어가 있는데 결국은 우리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가 대림 시기의 재림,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한다라는 얘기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저를 보세요. 저걸 보니까 막 시선이 흩어져가지고, 원래 그래서 제가 피피티를 잘 안 쓰는데 예쁜 얼굴을 봐주세요. 보조개를 봐주시면 돼요. 어려운 얘기하면 긴장하는 게 느껴져. 그러실 필요 없어요. 그냥 박신부가 하는 얘기는 다 쉬운 얘기예요. 그렇게 알아들으시면 돼요. 교황 요한 바오로 이 세 기억나세요? 네. 그분이 뭐라 그랬냐면 성사란 말과 똑같은 말이 신비라는 말입니다. 그 말의 어원이 결국은 성사와 신비가 되는 건데, 자연 있잖아요. 자연. 이 자연 환경, 요즘에 생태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그 자연은 하느님의 신비를 드러내는 살아있는 책. 다시 한번, 자연이라고 하는 것은 하느님의 신비를 드러내는 살아있는 책이에요. 식물이 자라서 꽃 피우고 죽어가는 모습을 보면, 나무의 이야기들을 보면 우리는 우리가 죽고 나서 어떻게 되는지를 알 수 있다는 얘기가 될 것 같아요. 넘어가 볼까요? 예, 예, 이거예요. 뭐라고 적혀져 있습니까? 자, 잠깐 철이 지난 얘기긴 한데 우리가 지난 가을을 한번 되돌아보면서 이 얘기를 좀 하고 싶어요. 우리는 단풍이 너무 아름답다고 얘기하죠. 예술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나뭇잎처럼 우리도 단풍처럼 물들기 위해서 우리 어떻게 해요? 빨간 옷을 입고 산에 갑니다. 다녀오셨죠? 안 다녀오셨어요? 휴게소에서 뵌 분이 몇 분 계신 것 같은데.
그래서 빨간 등산복을 입고 딱 가서 이렇게 비춰보니까 어떻게 해요? 옷은 빨개졌어요. 얼굴이 안 빨개졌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면 내 얼굴도 빨갛게 만들기 위해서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그러면 얼굴도 빨개져요. 그러면서 단풍은 참 아름답다라고 우리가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입장, 서 있는 자리가 입장이란 말이에요. 그걸 바꿔서 생각해 보면 나무의 입장에서 보면 단풍이 물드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겨울을 맞이하기 위해서 자기의 소중한 것들을 떨궈내는 장면. 떨궈내는 장면. 그러니까 나뭇잎을 생각해 보면 봄에는 나뭇잎이 연초록색이잖아요. 이게 사춘기 시절에 우리들의 얘기예요. 그래서 조금만 바람이 불어도 확 흔들리면서 어떻게 해서든지 분리하고 싶고 독립하고 싶고 가정으로부터. 그래서 가출도 하고 막 우리 애들이 그래요. 근데 여름이 돼서 결혼하고 나면 왠지 삶의 무게가 이렇게 그죠, 묵직해지는 그 느낌이 있어요. 결혼도 하고 사회적인 책임도 늘어나고 그러면서 짙은 녹색으로 변해간단 말이에요. 가을이 되면 어떻게 돼요? 내가 떠나기 싫어도 떠나야 되는 그 시간이 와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그 색깔들이 녹색이 아니라 빨갛게 노랗게 물들어가더라는 거죠. 그 어떤 수필가가 얘기를 한 거예요. 아, 그러면 나뭇잎의 원래 색깔은, 단풍의 원래 색깔은 녹색이 아니었단다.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빛깔과 향기는 빨갛고 노란 그 단풍색이었던 거예요. 근데 내가 사회적으로 혹은 가정 안에서 책임을 다하기 위해서 나는 계속 녹색이어야만 봤던 거죠. 내가 죽는 순간에 그렇게 빨갛게 노랗게 물들어가 버린 거죠. 어느 바람 부는 날 나뭇잎이 툭 떨어졌어요. 그래서 그것이 한 바퀴 두 바퀴 쓸면서 바닥으로 툭 떨어져 가죠. 그러면서 처음이자 마지막이에요. 내가 속했던 나무의 전 존재를 내가 가만히 한번 바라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우리의 심판입니다. 그래서 그때 나온 이야기가 있어요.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아는 순간부터 나무는 가장 아름답게 불탄다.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아는 그 순간부터 나무는 가장 아름답게 불탄다. 내가 떠나지 않기 위해서 몸부림치면, 가진 것을 놓지 않으려고 노력하면 나는 물들 수가 없어요. 어느 여름날 그냥 그렇게 짙은 녹색인 채로 툭 떨어져서 죽어버릴지도 모릅니다. 그 무게를 못 이겼어요. 점점 가볍게 자유롭게 우리 자신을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아는 순간부터 나무는 가장 아름답게 불탄다.
나뭇잎이 물들어가는 것을 보면서 주변에 있는 친구들이 얘기할 거예요. 어, 저 늙어간다, 저. 주름도 지고 색깔도 변하고, 어, 저 추하는 거 봐. 근데 우리가 볼 때는 그 모습이 얼마나 아름다워요. 빛이 나는 순간 있잖아요. 눈이 부시게 빛이 나는 순간이란 말이에요. 하느님께서 우리의 삶을 보실 때 그럴 겁니다. 잘 못 걷죠, 이제. 귀도 안 들려요. 겨우겨우 그냥 내가 왜 사나 모르나 싶은데 바로 그 순간 하느님께서 나를 바라보실 때는 내가 가장 아름답게 물들어가는 순간이고 가장 아름답게 익어가는 순간이에요. 죽음을 향해서 나가는 우리의 여정이 그러면 좋겠어요. 어떤 신부님이 죽음에 대해서 이렇게 멋진 글을 써놓은 게 있어서 한번 읽어드릴게요. 죽음, 다 두려운 얘기인데 그게 꼭 우리가 두렵게만 바라봐야 하는가. 실제로 사람들이 매우 두려워하는 죽음은 나에게 가장 기다려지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죽음은 내 삶의 의미를 부여하는 사건입니다. 죽음은 주님의 품에 몸을 던지는 것입니다. 죽음은 내가 수고하여 얻은 것이 아니라 주님의 깊은 초대에 응답하는 것입니다. 하느님 나라로의 부르심입니다. 죽음이 뜻하는 바는 영원하고 무한한 사랑 안에서 살기 위하여 희망과 믿음의 목적지로 가는 것입니다. 나는 이것이 다 이루어졌다가 되기를, 내 삶의 마지막 아멘이, 그리고 저 세상에서의 첫 번째 알렐루야가 되기를 바랍니다. 죽는 순간 아멘이에요. 모든 것이 하느님의 뜻대로 이루어졌죠. 근데 우리가 그렇게 해서 세상에 땅에 묻히잖아요. 그 의미는 새롭게 씨앗이 돼서 심겨졌다는 얘기하고 똑같은 거죠. 그러면 그게 하늘나라에서 또 다시 싹이 가지가 되어 꽃이 피는 그 순간이 올 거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첫 번째 알렐루야가 된다. 그래서 우리의 착한 죽음의 연습은 아마 아멘 알렐루야로 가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우리가 꽃을 선물하죠. 데레사님 최근에 꽃 받아본 적 있으세요? 없으신가요? 이쪽으로 넘어와가지고 저 뒤에 글라라 자매님, 어? 나 글라라인데 다 글라라인 줄 알았네. 하여튼 최근에 꽃을 받아본 적이 있으신가요? 근데 우리는 좋은 날이 있으면 뭐 결혼식이나 혹은 뭐 누가 대학교에 합격하고 그러면 꽃을 주잖아요. 이 꽃의 의미가 뭘까요? 왜 꽃을 선물하는가? 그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식물이 꽃을 피우는 것은 그런 의미입니다. 죽을 힘을 다해서 죽도록 애를 써서 자기가 죽기 전에 딱 한번 용을 써서 피워내는 게 꽃인 거예요. 식물은 꽃을 피운다는 얘기는 죽는다는 얘기입니다. 가장 아름답게 빛이 나면서. 근데 그 꽃잎이 가리고 있는 게 뭐예요? 뭡니까?
꽃씨, 씨앗이 거기에 담겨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꽃잎이 결국 보호하고 싶은 것은 꽃 씨앗이에요, 씨앗. 이게 과일도 마찬가지잖아요. 씨앗이 있고 그것을 어떤 방위 이렇게 하고 있으면 그거를 우리가 뭐 사과나 배처럼 이렇게 먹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 생명체가 죽어가면서 마지막으로 남기는 그 영혼의 씨앗, 생명의 씨앗, 말씀의 씨앗, 우리는 그것에 집중하는 거예요. 이 다음 생을 위해 준비한, 너무 신기하잖아요. 그냥 밀 하나가 땅에 떨어졌어요. 근데 거기에서 내가 지녔던 과거의 모든 흔적들, 삶에 관한 이야기들을 그대로 다시 꽃피우게 되는 거죠. 이게 육신의 부활에 관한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연을 바라보면 그 신비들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 우리가 그것을 잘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단풍의 이야기들, 다시 한번 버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아는 순간부터 나무는 가장 아름답게 보인답니다. 하늘이 맑으니 바람도 맑고 내 마음도 맑습니다. 오랜 세월 사랑으로 익은 그대의 목소리가 노래로 펼쳐지고 들꽃으로 피어나는 겨울. 한 잎 두 잎 나뭇잎이 물들어 떨어지면 그대를 향한 나의 그리움도 한 잎 두 잎 익어서 떨어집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내 마음의 가을숲으로 어서 조용히 웃으며 걸어오십시오. 낙엽빛깔 닮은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우리 사랑의 첫마음을 향기로 피워올려요. 쓴맛도 달게 변한 오랜 사랑을 저축해요. 지금껏 살아온 날들이 힘들고 고달팠어도 함께 고마워하고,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조금은 불안하여도 새롭게 새롭게 기뻐하면서 우리 서로에게 부담 없이 시원하고 서늘한 가을 하늘, 가을바람이 되어주기로 해요. 우리가 서로에게 그런 존재가 되어줄 수 있어요. 지금껏 살아온 날들이 힘들고 고달팠어도 함께 고마워하고, 앞으로 살아갈 날들이 조금은 불안하여도 새롭게 기뻐하면서 우리 서로에게 부담 없이 시원하고 서늘한 그런 하늘과 바람이 되어주기로 합시다. 필요한 게 낙엽비갈 담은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맥심 커피 프림이 좀 들어가야 될 것 같고, 하여튼 그렇습니다. 나중에 맥심 한 잔 하실래요? 하실래요? 아, 대답을 안 하니까 버림받았어. 잊혀졌어. 하여튼 그래요. 하여튼 그 마음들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넘어갈까요? 그 성모님에 관한 얘기도 했지만 특별히 이사야 예언자하고 세례자 요한에 관한 얘기를 우리가 계속 들었어요. 오늘 복음 얘기 기억나시나요? 너희는 무엇을 구경하러 광야에 나갔더냐?
너희는 무엇을 구경하러 여기에 왔느냐? 박신부 구경하러, 보조개 보러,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사실 물론 그 이야기들을 복음적으로 받아들이기도 하지만 너는 무엇하러 이 세상에 왔느냐는 얘기도 되는 거거든요. 나는 무엇하러 왔습니까? 구경하러 온 것이 아니라 살기 위해서 왔다. 저는 그렇게 대답을 좀 하고 싶어요. 근데 하여튼 요한과 이사야가 계속 하는 얘기는 뭐냐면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 너희는 길을 마련하여라. 골짜기는 메워지고 산과 언덕은 낮아지고 거친 곳은 평지가 되고 험한 곳은 평야가 되어라. 자, 대림식에 막 복잡하게 설명을 했는데 잘 못 알아듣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쉽게 얘기하면 이거예요. 하느님께서 나에게 오시는데 길을 마련하는 거 하나. 두 번째는 성모님처럼 깨끗하게 내 마음의 방을 정리하는 게 둘. 그래야 생명의 씨앗이 툭 떨어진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길이 올곧게 쫙 뻗은 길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골짜기가 움푹 패였어요. 서로 우리가 관계를 맺는데 그 안에서 움푹 패인 자리가 생기는 것은 서로 싸우고 말도 안 하고 다투고 뭐 이런 얘기들이 되는 것 같아요. 산과 언덕이 이렇게 딱 솟아나는 거 있죠. 이것은 하느님과 내가 연결되어 있는데 그것을 무언가가 가리고 있어요. 바벨탑, 우리들의 교만함, 허영심 뭐 이런 것들이 될 것 같아요. 거친 길은 어떤 길이에요? 분노, 화, 원망 이런 것들. 험한 것은 내가 감추고 싶은 것, 수치스러운 것, 뭐 이런 것들에 관한 얘기가 될 것 같아요. 그 길을 쭉 펼치는 것. 우리 교리교사들은 기억날 거예요. 이거 막 붙이면서 해가지고.